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팔월 칠일 연중 제십팔 주간 토요일 마태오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무릎을 꿇고 말하였다. 주님, 제 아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간질병에 걸려 몹시 고생하고 있습니다. 자주 불 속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또 자주 물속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데려가 보았지만 그들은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아, 믿음이 없고 비뚤어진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아이를 이리 데려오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시자 아이에게서 마귀가 나갔다. 바로 그 시간에 아이가 나았다. 그때 제자들이 따로 예수님께 다가와 어찌하여 저희는 그 마귀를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의 믿음이 약한 탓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도 있으면 이 산더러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 하더라도 그대로 옮겨갈 것이다. 너희가 못할 일은 하나도 없을 것이다.
사랑처럼 믿음도 위대한 방향전환 같습니다. 자녀를 위해서라면 어디라도 찾아가 구할 수 있는 부모의 마음은 자신의 체면이나 아늑함이 아닌 소중한 너의 행복을 바라는 소망으로 가득 차 있죠. 믿음 역시 자기 자신에 대한 신념이나 염려에서 벗어난 나에서 너로의 전환이며 참된 우리인 주님께 맡겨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쩌면 너를 위함보다는 자신의 마음이나 능력에만 갇혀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근거를 통해 증명하는 것에 익숙한 우리의 사고방식이 어쩌면 우리 스스로를 가두는 지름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신앙의 눈과 마음은 예수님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찾고 다시 자신을 내어주는 방향전환을 가져옵니다. 부활 때에도 예수님은 토마스를 위해 내 손으로 나를 만져보아라고 하셨지 반박하고 설득하지 않죠. 이는 너에게서 벗어나 나에게로 오라는 믿음으로의 초대입니다. 이렇듯 믿음은 여기서 저기로 옮겨가라는 방향의 전환이자 나 자신이 온전한 겨자씨가 되어 예수님 계신 곳에 항상 옮겨 심겨지는 것입니다. 이 너를 위한 믿음으로 오늘 내 걱정의 산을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환희의 산으로 옮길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낯선 곳에서 손짓하시는 예수님께로 방향을 돌려봅시다. 그곳에서 구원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수원교구 나형성 세례자 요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